네, 오늘 심판 호각과 함께 전반전 킥오프 되겠습니다.
수비 먼저, 수비 먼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프부터, 하프부터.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네, 오늘 첫 경기 진행 심판입니다. 대한축구협회 소속 한국풋살연맹 소속 윤명우, 박정, 한, 한, 한용성, 김시현 심판 일 구장에서 진행합니다. 두 번째 구장 이승훈, 정호석, 박인, 남진훈 심판이 진행합니다. 세 번째 구장 이춘성, 최춘영, 이은성, 안현진 심판이 진행합니다. 네 번째 구장 김혜영, 유검선, 김기호, 정진영 심판이 진행합니다.
오케이, 천천히.
진짜 천천히 해, 천천히. 볼 좀, 볼 좀, 볼 좀 만져.
오늘 경기 운영관에 문대성, 이상 운영관이 함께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템포, 우리 템포. 천천히 해.
사이 없어. 한 발 더 가도 돼. 사이 없어. 오른발 사이. 오른발 사이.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아니, 말하면서, 말하면서.
말 없어도 다 잘 맞아서. 아유.
에이스 이양 보여줘. 바꿔줘.
좀 나올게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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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나와주세요.
한 명, 한 명.
버린다, 버린다, 버린다. 오른발 사이, 오른발 사이.
아.
파스 필요해? 자, 조금만 안으로 들어가주세요. 네, 조금만. 자, 나간 위치에서요. 나간 위치에서. 오케이, 스톱.
어? 민수야. 내려! 백코트! 민수 백코트! 야, 너가 일 대일!
자, 괜찮.
아유!
아, 너, 아, 아 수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사이, 오른발 사이. 맞다. 다시 이렇게 끝까지.
터치. 잘했어, 잘했어. 그래서 앞에.
어?
빨리 빨리 돌려가지고. 터치, 터치, 터치.
오케이, 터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이 없어, 찬이야. 사이 없어. 빠데, 빠데, 빠데. 아, 확실하게.
오케이.
좀 얼타네.
뒤 빈다.
아, 뒤에 상규, 상규. 재현아 내려와 자리 잡아. 어,
안 나왔어. 아, 사람 봐. 사람 봐. 아니, 하나 땡겨야지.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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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 아, 민수 형 너무 모른다.
형님 좀만 좀만 뒤로 갈게요.
정면 들어, 정면.
자, 이제 전체적으로 좀만 뒤로 갈게요. 한 박자만, 한 박자만.
아, 하포가지.
같이 미리 미리 이야기했어요.
네. 가야 돼. 어, 아빠굿, 아빠굿.
네 개.
어, 와. 뒤에 있어. 네, 오케이. 뒤에서. 고. 간다. 간다.
아, 볼이 바람이 너무 없어.
야, 여기서 됐다. 와. 야, 이거 야, 했어요. 채공 들어와서 그래.
가세요.
아파요. 지금 괜찮아요.
우정 세 개.
힘들면 바꿔야 돼. 그러니까 힘들면 바꿔. 준호 힘들면 바꿔야 돼. 하다가 어 하다가.
해봐 해봐 해봐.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야, 수비 먼저 수비 먼저.
형 오른발이야. 아, 같이 가 같이 가. 좀 바꿔 바꿔 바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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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만.
오케이. 우정 바꿔만 봐.
오케이. 가야 돼 한 발.
오케이. 안쪽 안쪽 주고 들어온다. 오케이. 같이
가, 가 우정 우정 우정. 살려야 돼. 형 멘트 봐.
점프 우리 거. 기다려 기다려.
하나 하나. 어. 나이스.
수비 수비 먼저.
우리 볼이야 우리 아, 하나 하나 하나.
천천히 천천히 우리 거 우리 거.
발 말죠.
바로 수비 수비. 오케이. 바짝.
가, 가, 이 대 일, 이 대 일, 삼 대 일.
됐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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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깐만.
뒤에 정렬 뒤. 정렬 이제 볼. 아 하나 뒤에.
주고 들어오는 거야. 주고 들어오는 거 같이 오케이. 바짝 바짝
플레이 플레이. 가자 가자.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야 우장 사이드. 그러니까 뭐라 뭐 뭐 뭐, 뭐야?
오케이 같이 와. 쉽게. 우리 빨리 해야 돼 이거.
마무리.
안 때려야 돼. 안 나올게 때려. 내려 내려 먼저 내려.
나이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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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봐. 한 개 하나?
네.
하나 하나. 한 개 한 개.
하나 하나. 오케이. 또 하면서 하나 만들어 그냥.
와 터치 터치 터치.
아니야 그냥 해 그냥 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로 나올게요 여기 제천 더 뒤로 나오셔야 돼요 좀.
아 저기서 딱 안 보이는 그거였다.
수비 먼저. 바짝 바짝. 바짝해 바짝해 같이 가 같이.
없어. 아!
집중 마지막 수비 집중. 나와야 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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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가자 가자 이제 이 대 일 이 대 일. 아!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Go go go.
아 좋았는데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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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형기야 잘 찍었어? 아 호흡해 하나야. 끝났어 끝났어 이제. 끝났어 끝났어.
Go go go.
집중해 집중해 마지막 집중해. 마지막 수비 집중.
붙었다가 붙었다 하나.
괜찮아 괜찮아.
오른발 오른발 승민아 오른발이야.
아니 없어. 일 대일만 우정 일 대일만 해.
여자는 저걸
그러니까 저 어떻게 저걸 못 보냐.
수비 수비 집중. 앞에 확실히 서줘 그냥.
저희요? 아, 성현이 성현이 형이었어.
야 안에 하나 들어가야 돼 안에.
누구 성현이?
아 줄 줄. 삼 대 일! 삼 대 일! 하나 반대가.
한 수비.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준호가 준호가.
그만 찡찡대라.
오케이 준호 한 칸 내려서야 돼. 호흡해 호흡해.
저 친구.
가운데 공간 주지마 가운데 공간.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 오케이.
Change change change.
오케이 체인지. 오케이 이제 하나씩. 접근 좋고 오케이. 좀 안 가도 안 가도 안 가도 돼. 오케이 견제만. 오케이. 오케이 바짝. 우리가 바짝. 오케이.
아, 아, 안전하게 안전하게.
어, 좋아 좋아 좋아. Good good good.
아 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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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나이스.
네, 지금 정신을 못
그러니까 좀 <laughs> 얘가 이상해 좀. 허우적대는 것 같아 좀.
왼발 왼발. 지금 사이 없어. 사이 없어. 찬이야 사이 없어. 왼발 사이.
아 여기 준우 준우 준우.
사이드. 얘도 왼발이야.
야 반대 반대 상규 반대. 오케이 good. 안 상규 안 안 안 안. 바깥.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소유 소유 소유.
승민아 사이 없어.
쟤 한 발 더, 쟤 한 발 더. 고, 고. 가. 오른발 사이.
괜찮아, 오케이. 천천히. 네. 안 나오면 때려도 돼.
바짝 해봐.
오케이. 바짝, 바짝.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준비.
선수 아니신 분들 좀 나오셔야 돼요. 더 뒤로 가셔야 돼요. 선수 아니신 분들.
아니, 아니 등록한 선수 뒤로 좀 나가주세요. 차, 촬영도 좀만 뒤로. 뒤에서 해주세요.
야, 원성아, 원성아.
아, 일단 자 이거 압박해서 오케이 오케이. 뻘뻘뻘 이제 이제 하면.
공간 많다. 공간 많다.
일곱 개 나왔어. 시간 많아? 네. Good! 일곱 개야. 시간 많아.
우정, 우정 일곱 개.
오케이, 일곱 개야. 천천히.
정렬 준비. 정렬 준비. 정렬 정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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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정렬 너무 내리면 안 되고 서 있어야 돼. 받아줘야 돼. 압박.
말하면서 말하면서.
플레이만 집중하세요.
에? 뭐라고?
상대팀이 심판에 계속 항의해가지고
아.
저희한테 같이 하는 거.
오케이, 천천히 우리 거예요, 우리 거.
아, 저 새끼 패스 왜 이래?
야, 뒤 확실하게 봐야 돼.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못 쳐, 못 쳐, 못 쳐. 나이스.
아, 아, 출, 출.
가자, 가자, 가자.
다 왔어, 다 왔어.
아, 아, 겹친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확실하게 주고 가, 주고.
하나, 출.
패스가 안 되는데.
아, 랩! 어, 위험했는데?
야, 하나만 하면 세컨.
파울 두 개예요.
십 분, 십 분이라.
어, 너 볼이야, 너 볼이야. 왼발 사이.
바짝! 바짝! 거기서 해야 돼. 이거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마지막 하나.
슛해야 돼, 슛해야 돼. 슛해야 돼, 슛.
와야 돼. 접근해줘.
맞자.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준호, 준호.
아니, 좀 때려야 돼 진짜로.
수비 조용해.
발 말해. 몇 개야? 몇 개야?
네 개 남았어요.
제 사 번이
하나 밑에 니 혼자 나 집중해.
해야 돼.
맞아.
어! 랩!
아니 이거 안 불어줘. 해, 우리 거해, 우리 거해.
우리 거해.
플레이해, 플레이해.
정열군, 정열군.
하나 집중. Good.
세 개, 세 개, 세 개.
왼쪽, 왼쪽. 왼쪽. 나. Good.
됐다. 나이스.
됐다.
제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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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한이 나오고 수비하자. 한이 나오고 수비하자.
아, 아, nice, nice, nice. 민수 수비부터, 수비부터.
민수, 민수, 민수야 너무 뺏으려고 하지 안 해도 돼.
두 개 반, 두 개 반, 두 개 반.
두 개 반.
바깥, 바깥, 바깥만, 바깥, 바깥. 준호 바깥.
야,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몇 개요?
주, 준호 바깥. 주,
두 개 반, 두 개 반.
나 눌러, 눌러, 이거 눌러, 이거 눌러.
눌러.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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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수비해. 준호 바깥, 바깥. 준호 바깥. 오케이.
준호 형.
안, 안. 안. 아, 준호야, 아, 오케이. 민수야 뺏으려고 안 해도 돼. 민수야.
서 있어.
서 있어 그냥.
바깥.
두 개. 상대 파울 두 개야. 생각하면서 뛰어.
가지마, 바짝 가지마. 나이스.
터치. 아, 야, 민수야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오케이, 오케이. 야.
사 구장 이 경기 대전 대명민
정열이 한 발.
민수야.
팔라시오 에프에스
아, nice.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왼발이야.
아, 여기 여기 한 한 번 더. 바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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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 랩, 랩.
Nice, second, second,
Second, second, second, second.
상규 형. 상규 형. 상규 형 어디 있어? 상규 형. 가자, 가자, 가자. 만회할 기회를 줘.
서울 광진 더블유에프씨, 서울 노원 에프에스 레이디스 일 구장 앞에서 준비해주세요.
아, 민수 형 good, 민수 good, 민수 good.
두 번째 구장입니다.
아, 준성이 형, 준성이 형.
대전 팔 강 광주 광산 신호빵유, 서울 용산 씨엔 로즈 에프씨 두 번째
그러니까 저도 저도 형인데 무조건 형인데 이건 형인데
하나 하나.
구장입니다. 세 번째 구장 대구 달서구 토스, 대전 대덕구 블링
집중해 집중해. 민수 형 수비 생각해야 돼. 우정.
우장!
삼 구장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수비 먼저.
수비부터.
네 번째 구장입니다. 대전 대덕 린꼬맹이 충북 청주 팔라시오 에프에스 레이디스입니다.
끝났어.
아, 민수 형 나이스.
있고요. 우승부시 승부차기가 진행됩니다.
아, 볼 봐, 볼 봐.
팔 강에서 아쉽게 탈락한 팀도 복귀석에 꼭 앉았다 가시기 바랍니다.
얘네 이제 앞으로 한다. 무조건 앞으로 한다.
그냥 내려, 그냥 내려.
시상은 있습니다.
정렬, 정렬, 아니야, 정렬.
파워, 파워! 정결 파워야!
정렬 너무, 정렬, 정렬.
정결 파워야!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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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파워야!
나이스, 나이스.
아, 민수 good, 민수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애들 파워라고 파워.
수비해! 파워!
상기 형 파워야, 파워.
야, 여기 하나 안 나와.
파워다. 정렬 형이 많이 뛰어야 돼. 다시 가, 가야 돼, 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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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아! 아이 주지.
끝났다, 끝났다.
야, 키퍼.
오케이.
상기 형 빈다. 상기 형 빈다. 상경 사이드, 상경.
그렇지, 그렇지.
파울하지 마. 키퍼 못 줘, 바짝.
정결 너무 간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상경 사이드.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다 했어, 다 했어, 집중. 끝났어, 끝났어.
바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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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안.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뛰어 같이. 아, 상규. 걷어 그냥.
민수.
됐다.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